이거 함수란 말을 안 쓰고 왜 곡선이란 말을 썼을까? 어쨌든 자, 이거 무슨 함수? 우함수. 그지? 그냥 우함수. 그렇잖아. 그냥 우함수. 뭐 이쁘게 그릴 필요도 없고 적당히 우함수. 적당히 우함수 4차 함수. 그지? 얘는 적당히 0,k에 대한 점대칭성을 갖고 있는 기함수 느낌은 아니지만 점대칭성을 갖고 있는 거죠. 4x, 4nx 3승이라는 함수를 k만큼 평행이동해 준 거니까. 그래서 그냥 문제는 아주 그냥 간단하거든. T. 아, t가 또, 어쨌든 적당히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럼 적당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 만날 수도 있겠네요. 만날 수도 있죠. 당연히 만날 수도 있고, 뭐 안 만날 수도 있고, 모르겠네요. 솔직히 지금. 그치? 근데 이 상태에서 x는 얼마가 지나가래? T가 지나간 거고. 그럼 만난 두 점. 그지? 둘 사이의 거리, 이 길이. 이 길이를 ft라고 해라. 그지? 그럼 일단은 ft 함수는 누가 더 사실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모르니까 절대값을 분명히 쉬울 것이고, 각각의 함수 x 자리에다가 얼마를 투입한 t를 갖다 집어넣은 y 값들의 차이에 불과하니까 nt 4승 내림차순으로 쓸게. 이거에서 이거 뺄 거니까 어차피 지금, 그지? 마이너스 얼마가 되니? 4nt 3승에 다시 플러스 4nt 제곱에 여기 얼마? 마이너스 k. 이해되니? 근데 이걸 플러스 k라고 잘못 써가지고 선생님 답이 모순 아니야? 막 몇 번을 그랬었어. 그지? 그럼 자 이제 근데 요 그래프, 근데 여기서 이 f에다가 뭐 순서는 뭐 뭘 먼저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일단 이게 뭘 말하는지를 모르는 그 순간 이건 어차피 뭐 좀 재미가 좀 없어지는데, 이게 무슨 소리니? F 함수예요. 아직 F 함수는 뭐 저기 절대값이니까 좀 거시기하긴 해. 이건 F 함수의 뭐야? T란 지점에서의 뭐? 좌미분계수. 이거는 우미분계수를 더해서 얼마가 되라? 0이 되라. 그럼 순간적으로 좌우 미분계수의 합이 0이라 그러니까 무슨 점을 생각하게 돼 있어? 더군다나 F를 이렇게 절대값도 갖고 있다 보니까 어때? 첨점을 생각하게 돼 있죠. 그지? 그래서 이제 요 놈을 이제 그리려고 노력을 해보는 거야. 근데 이제 요거를 그릴 때 이게 참 개인 취향 차이인 것 같아. 요걸 갖다 그릴 때 당신들은 또 자꾸 서영아, 넌 이걸 만약에 그려줘. 이거 절대값까지. 그럼 어떻게 그리니?
그치. 일단 K를 빼고 알맹이를 그린 다음에 K가 양인지 음인지 몰라도 적당히 평행이동을 해서 이제 접어 올릴 생각을 하겠지 우리가 얘들아. 그럼 맞아. 맞아. 당연히 요만큼을 먼저 갖다 그릴 건데 얼마로 묶어주면은 NT 제곱으로 갖다 묶어주면은 지금 그지? T제곱 마이너스 4T 더하기 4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이쁘게 두면 얼마 나오니? T 마이너스 2에 제곱 정도가 나오는 거잖아. 더군다나 n은 문제에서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뭐 그래프에 영향도 별로 없고, 그럼 얘는 지금 0에서 접하고 2에서도 접하는, 그지 않니? 그러다 보니까 누가 봐도 여기는 얼마고 극대점은 1이겠죠. 여기가 2니까 지금. 지금 이 상태에서 1일 때 함수값 같은 건 좀 미리 한번 챙겨주시면 좋고, 얼마 극대값 얼마? 이렇게 있는데, 응? 여기서 이제 얼마큼 평행이동을 해줘야 돼? K만큼을 이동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자, 정확히 말하면 마이너스 K만큼 평행이동을 해줘야 되겠지? 근데 만약에 여기서 마이너스 K만큼 평행이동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양수였어. 이게 양수였으면은 그래프가 붕 뜨는 거 아니겠니? 그러면 절대값 씌워도 첨점이라는 게 생겨 안 생겨? 안 생기지? 그러면 이게 만족이 돼 안 돼? 전혀 안 돼?
되긴 되는데.
어떻게 돼? 첨점이 아닌.
0.
그렇지, 0으로. 여기서 첨점만 생각했으면 순간적으로 이거 문제가 좀 이상한데 이런 생각을 좀 할 수도 있어. 왜냐하면은 자, 음일 때 한 번 더 보면 돼. 마이너스 k가 음이다. 지금 이거 좀 내려가는 거야. 이? 조금 내려갈게. 이? 조금 내려가서 즉 다시 말하면 k 자체는 양수가 되겠지. 그렇게 된다면 그래프가 좀 내려가 안 내려가? 내려가는데 좀 조금만 내려가 볼게 일단. 조금만 일단 내려가 보면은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오다 보니까 첨점이 분명히 이런 데서 몇 번이나 나타나? 네 번이나 나타나거든. 그럼 첨점이 되는 위치에 x좌표거든. t라는 거. 이건 좀 이제 f prime t에 대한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 이런 표현이니까 지금 요 t 값이란 건 그 첨점이 발생하는 x좌표란 말이야. 그 합이 7이 나오래. 그런데 요들 둘의 합은 누가 봐도 얼마니? 2일 수밖에 없고, 이거 둘의 합도 얼마? 2니까 백날 해봤자 얼마? 4밖에 안 나오는데 어떻게 7이 나오지? 이렇게 좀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충분히 있단 말이지. 그럼 이거는 첨점도 문제가 원하는 그 찰나가 되겠지만 애시당초 좌우 미분계수가 둘 다 얼마였다면? 0이었다라면, 0이었다라면. 그지? 그럼 현재 이런 식으로 첨점이 4개가 발생한다면 이들 둘의 합 2, 요들 둘의 합이 역시 얼마? 2에서 일단 얼마 보장해주고 4 보장해주고, 기울기가 제로가 나올 수 있는 지점 여기 얼마? 0, 여기 얼마? 1, 여기 얼마? 요렇게 해서 얼마를 맞춰줘라? 7을 맞춰줘라. 그러면 너무 많이 내려와서 첨점이 두 개밖에 없으면 이건 돼, 안 돼? 이건 또 안 되죠. 여기가 좀 모자랄 겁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위로 올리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고 지금, 그지? 그럼 결과적으로 평행 이동하는 정도는 이 극대값보다는 어때야 돼? 조금만 내려가야 되겠지. 그래서 K값은 내려가는 정도가 되는 거 아니겠니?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K다 보니까 얼마보다는 적게 내려가야 돼? M보다는 적게 내리고 또 안 내려가는 건 돼, 안 돼? 안 내려가는 것도 안 되죠. 안 내려가게 되면 프라임이 제로인 거 0, 1, 2 합이 3밖에 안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K값은 1, 2m, 3m에서 얼마? M-1까지는 좀 내려가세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시그마로 너무 심플하잖아. 깔끔하게 좋잖아. 이렇게 나오면 안 되죠. <laughs> 요거보다 그러니까 요거보다 좀 더 어렵고 딴 새끼들 못 풀게. 너무 어렵진 않아서 나는 풀 수 있게, 그지? <laughs> 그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그지? <laughs> 예, 이런 심플한 문제였고요. 예. 자, 미적에 가서는요. 예, 27, 8번 솔직히 저 오늘 좀 예, 바빠서 안 봤습니다. 예, 그래서 그림 관련된 거니까 오늘 본인들이 찾으면서 질문하셔도 좋겠고. 29번이나 29번도 나 처음에는 뭐야 이거 이게 거지같이 생겼어 애가 이랬는데 막상 손 대보니까 아무것도 아니더라 진짜. 야, 생기긴 진짜 진짜 무섭게 생기지 않았냐? 그지? 약간 횟집에서 도저히 오, 저 도저히 못 먹을 고기같이 생긴 그런 아이들, 그지? 응? 내가 청주 내려와서 1년 동안 안 먹어본 거 중에 하나가 회야. 나 회 놓고 분당 올라가서만 먹는 것 같아. 왜냐면은 이 선입견이 여긴 대한민국에서 정 가운데 있는 내륙 지방이잖아. 바다랑 좀 멀잖아, 분당보다. 그래서 왠지 이 동네에서는 회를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물고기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동네 같은 느낌. 아닌가?
괜찮아요, 그래도.
횟집 유명한 데 많아?
아, 유명하진 않은데 먹으면 괜찮.
아, 맞아. <laughs> 먹어도 죽진 않아?
네.
아, 근데 왠지 청주에서는 회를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참치는 냉동이니까 뭐 그냥 냉동 참치니까 내가 먹는데. 생긴 건 뭐 무식하게 생겼잖아 얘가. 자, 시작할게요. 예. <clears throat> G가 미분 가능이라 그랬으니까 그냥 시키는 대로 써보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도 좀 약간 조금 좀 그래. 9회가 좀 너무 어렵고 10회도 좀 너무 쉽게 낸 것 같은데. 자, 0 갖다 그냥 집어넣을게요. 쭉 불러서 쓰자. 얼마? F0 더하기 F0. 뭐 이렇게 거지 같은 표현을 쓰나 몰라. F0 더하기 ln 루트 2. 그지? 이거 나 얘도 갖다 0 갖다 집어넣으면은 <clears throat> integral 얼마? 4분의 파이에서 x가 되거든 지금. 4분의 파이부터 x, 아 x에다 0 넣을 거지 내가 지금. 근데 얘들아, 이건 선생님도 순간적으로 무조건 어떤 강박증인 것 같기도 해. 약간은 강박증인 것 같기도 해. 뭐가 강박증인데요 선생님? 여기다 0을 갖다 집어넣는 그 순간에는 역방향이 돼버리잖아 지금. 역방향은 가급적 안 쓰거든. 어차피 계산할 때 그냥 하면 되는 건데 그냥 무조건 필사적으로 그렇게 쓰는 것 같아. 0부터 얼마? 4분의 파이 여기 얼마? 마이너스 3 빼주시고 곱하기 여기 얼마니? FT 쓰시고 이것도 순간적으로 적분 문제니까 또 더군다나 좀 이뻐. 1마 4제곱이니까 얼마? 코제곱이고 코제곱분의 1이니까 뭐야? 시컨트 제곱이고. 그치? 근데 시컨트 제곱이란 건 누구를 미분했을 때 이걸 얻어 우리가? 탄젠트를 미분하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얘는 좀 이따 적분할 수 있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죠? 그럼 얘는 뭐야? U-로 접근하고 요 녀석은 V로 접근하면서 아 부분 적분도 한번 하겠구나 뭐 이런 예상도 해보세요. 써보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 쥐뿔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 그 다음에 이제 연속성 한번 타진했고요. 이번에 이제 미분 가능성 한번 타진합시다. 이거 갖다 열심히 미분해봤자 0 때려봐가지고 이거 숫자가 다 지워져 안 지워져? 다 지워진다. 그럼 그냥 f prime 얼마? 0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얘도 갖다 미분 쳐버리면 여기 t가 전부 다 뭐로 세탁? X로 세탁하시면 되는 거 아니겠어? 지금 그럼 얼마 되니? Fx. 말 되니 얘들아? 근데 미분 쳐서 어차피 얼마 넣을 거니까? 0 넣을 거니까. 그러니까 미분한 다음에 0 넣는다라고 생각을 해줘잉. F 얼마? 0이 될 수 있겠지 지금, 그치? 그 다음에 얘는 아까부터 뭐라고 썼으니까 우리가 계속 시컨트 제곱 x라고 써야 되는데 x에다 얼마 넣을 거니까? 0 넣을 거죠, 0. 그죠? 근데 시컨트 제곱 0은 얼마? 코사인 0이 1에 불과한 거니까 지워도 돼, 안 돼? 될 수 있는 거지. 그치? 그래서 F0은 F prime 0과 서로 어떻다? 같다. 요 정도 멘트. 말 되냐 지금? 됐다고 말해줘. 이해되지? 그럼 시작 한번 합시다. 자, 이 상태에서 자, 그 다음에 내가 뭐 했더라? 아, 그렇지. 일단 뭐 죽이 되던 밥이 되던 일단 이거부터 하셔야 되는 거지. 아니 그렇잖아. 할 수 있는 게 일단은 뭐야? 뭐 F0에 대해서 아는 건 뭐 아무것도 없잖아 우리 지금. 아, F가 몇 차 함수라 그랬어?
1차.
아 그래, 1차 함수에서 그건 좀 인정하자. 상수항과 그럼 1차 계수가 서로 어떻다? 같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 지금. 그래서 fx 함수를 뭐 ax 더하기 얼마 꼴? a꼴. 상수항하고 1차 계수가 같아야 되는 거니까 이건 좀 이따가 혹시 a로 묶어서 이렇게 부동점이 있는 또 마일 컴마 0에서 이런 건가 했더니 이건 그래프 그리는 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딱 봐도 사이즈가 이건 그리는 문제는 아니거든 지금. 그래서 뭐 계산상에서 별로 의미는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 F 함수 이렇게 하나 알고 계시니까 여기다가 열심히 그냥 요것만 계산 한번 해보시면은, 예, 헷갈리지만 말고 찬찬히 진행하시면 다 해결됩니다요. 부분적. 근데 이런 거 할 때는 마이너스 딱 이원화 시키셔서 요만큼만 깔끔하게 정리하셔서 마지막에 마이너스 붙이시고 양쪽에서 지워버릴 거 지워버리시고. 얘들아, F0이란 건 여기서 발생하게 되면 과감하게 약분해도 상관없죠. 왜? F0은 절대로 0일 리가 없거든요. 그럼 1차 함수란 게 깨져버리기 때문에 지금 이해되니? 그래서 여기서 F0도 발생하더라. F0으로도 한번 약분하면 1 더하기 F0 더하기 ln2라고 ln 루트 2라고 좌변 정리돼. 알겠지? 계산만 하면 되는 문제들. 아무 근데 물론 저는 계산이 미스가 됐어요. 중간에. 그래서 답은 안 냈는데 계산 미스할 수 있지 뭐. 이 나이 되면 그럴 수 있는 거야. 알겠어? 오케이. 30번 선생님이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해서 다시 알려줄 테니까 일단 여기까지 해서 좀 해놓으시고 다음 시간에 여기 30번 다시 해줄게. 그리고 내일 10일에도 좀 한번 합시다. 알겠지요? 예, 그다음 모레는 하루에 모의고사 그래봤자 한 회 해설 강의하는 건데 뭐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절대. 모레는 어쨌든 더프 보니까 또 더프. 도희는 더프 또 주말에 보나? 그래도 그냥 들어 또. 맞다, 지난번에 듣고서 푸니까 다 맞았어. 그래서?
그 수업 들은 거는.
맞았어? 근데 나머지가 아니야? <laughs> 오케이. 혹시 질문하실 거 있으면 질문하시고요.